날. 명사 주격 여성 단수. 원형 헤메라, 헤메라입니다. 고전 헬라로 가보면 온화하다. 그러면 낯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늘 따뜻하고 온화하고 이에 도피처가 돼야 돼. 이. 일부 예배 제가 말씀드렸지만 밤에 아버지나 어머니들 이를 잡아줬던 어렸을 때는 야, 너는 왜 이렇게 이가 많으냐. 차가운 사람은 이가 없는 거예요. 가족 중에서도 따뜻한 사람한테 다 가. 그래서 여러분 온화하시기를 바랍니다. 온화한 것이 막 빛을 나가는 거예요. 앉아서 쉬다 이런 뜻이요. 그 다음에 그래서 때, 날, 하루, 시대, 낮 이렇게 아주 엄청나게 차이가 왔다 갔다 해요. 날, 낮이 있는가 하면 하루가 있는가 하면 시대로 가는 거예요. 시대. 그렇지 않으면 낮도 아니고 때, 그냥 타임, 그 시간을 말하는 거죠.